누구나 고민하지만 누구도 정답은 몰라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야기를 나눕니다. 정답없는 고민.
그래서 일본 여행 갔다 오셨잖아요.
<laughs>
어땠어요, 여행?
아, 여행이 전 처음에 여행에 대해서 별로 설레는 게 없었거든요. 요즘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여행을 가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냥 너무 쉬고 싶다는 생각이 커가지고 엄마가 여행을 가자고 했을 때도 그냥 아, 그냥 뭐 갔다 와야겠다 그러고 가장 먼저 걱정이 되는 건 여행 갔다 와서 출근 어떻게 하지?
음, 음,
한 오 일이라고 이틀 쉬면 또 좋고 근데 이제 또 오 일이라고 이틀 쉬고 이게 반복이 돼서 그나마 살만했는데 뭔가 이 일도 뭔가 활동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러면 이 주 동안 못 쉬는 건데? 라는 생각이 드니까 아, 내가 그럼 그 다음 주에 일을 잘 할 수 있을까?
음,
라는 고민이 컸거든요. 뭔가 설렌다기보다는.
음, 음,
이제 공항 도착해서도 막 옛날에 진짜 막 학생 때 그런 여행 간다 했을 때 느끼는 설렘은 없었고 가서 이제 일본을 갔는데 일본 갔을 때도 그, 그동안 조금 여러 번 갔으니까 그냥 이전에 일본 여행이랑 똑같다고 느꼈어요.
음, 음,
여행을 하는 동안에는. 그냥 뭐 쇼핑하고 구경하고. 근데 이번에 히로시마 간 거는 또 처음이어가지고 처음 보는 것도 있고 신기하고 역시 일본은 좋구나 약간 이런 게 있었는데 제가 결정적으로 뭔가 생각이 딱 든 게 그 제가 제가 다니는 곳이 좀 버스나 이런 지상 전철 같은 거를 좀 탔어야 됐어요.
음, 음,
근데 타면서 이제 한 이십 분, 뭐 삼십 분 뭐 이렇게 타고 가야 되니까 에어팟을 끼고 일본 노래를 들으면서 예, 눈을 살짝 피곤하니까 이렇게 감고 잠깐 떴다 감았다가 하는데 비가 막 내리는데 신호등 막 보면은 일본 고등학생들이 걸어다니고 막 이러잖아요.
음, 음,
되게 약간 애니메이션 한 장면 같았고 제가 한 초등학생 때부터 애니메이션을 보기 시작했으니까 약간 로망이 있었거든요.
음,
고등학교에서는 일본 고등학교를 다니고 싶고 뭔가 일본인들이랑 일본에는 조시코세라고 해가지고 일본 여학생을 부르는 그런 말이 있는데 약간 그런 문화를 엄청 좋아했단 말이에요.
어,
되게 귀엽고 막 리액션도 막 에 막 이러고 귀엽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꿈이 있는데 그걸 보니까 뭔가 제가 잊고 살았던 꿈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꿈뻑꿈뻑 졸면서 아, 약간 옛날에는 이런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동안 뭔가 하고 싶은 의미도 잃어버리고 그냥 현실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막 꿈에 대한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음,
기분이 묘했어요, 되게.
음,
그러고 나서 이제 한국에 딱 오니까 여운이 너무 많아요.
음.
<laughs>
저는 히로시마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음, 근데 가볼 만한 것 같아요.
음,
저는 약간 여행은 한국인이 많이 없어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와, 비주얼 대박이다. 음, 우와, 어, 대박이다. 공깃밥 하나만
아까 시켰는데.
네. 아, 저희 공깃밥 시켰는데 감사합니다.
저희 아까 밥 시켰는데 밥 먼저.
저는 고기 먹을 때 무조건 밥이 있어야 되는 사람이라 그 밥을 안 먹으면 단 거를 찾게 되더라고요. 이게 악순환인 것 같아요. 또 맨날 다이어트 해야겠다 하고 다짐하면 무작정 굶기부터 하니까 뭐라 해야 되지?
음.
굶는 건 전 진짜 잘하거든요. 안 먹으면 그냥 계속 쭉 안 먹을 수가 있는데 이 일을 하다 보니까 굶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굶다가 막 뭔가 하나 먹기 시작하면 막 사무실에서 뭐 먹기에는 이제 단 게 최고니까 간단하게 냄새도 안 나고 이러니까 단 거를 막 주워 먹고 그러면 뭔가 배는 고픈데 뭘 먹긴 했는데 입은 달고 약간 <laughs> 이러니까 기분이 되게 나빠요.
음. 칼로리는 이미 채웠는데.
맞아요. 그 양심상 또 먹긴 좀 그런데 그냥 먹을까 말까 세 시간 시간, 세 시간 동안 막 고, 고민하고 이제 먹으면 이제 후회하고.
<laughs> 어. 음.
아, 그리고 제가 오늘 딱 생각이 바뀌었다라고 한 게 그동안은 좀 불안한 게 컸잖아요.
음. 음. 음.
일에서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었거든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그 고민과 뭐가 맞다라는 정답도 없고 하니까 그냥 일을 하면 되는데 발전할 거라고 믿고 내가 뭐 어떻게 발전할지를 생각을 하면 되는 건데 그것보다는 그냥 아, 불안하다, 어떻게 될까, 이러다가 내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 생각밖에 안 드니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직무는 공채도 잘 안 나오는 편이고 죄다 경력직도 많이 뽑고 하는데 이번에 공채에서 꽤 이 직무가 나왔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또 제가 이 기회를 또 놓쳐버리면 또 몇 년 뒤에 돌아올 텐데 그때 가서 또 후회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리고 또 이제 이미 대출을 받아서 집을 구해놓은 상태인데 그럼 계속 돈이 빠져나갈 거고 뭐 그런 고민이 많았죠. 그래서 음, 학교 다닐 때 이제 취준을 막 시작하면서 어떻게든 뭐 제가 그리는 꿈은 석사를 외국에서 해서 절로 교수가 되고 싶었거든요.
음.
그 꿈은 접었어요.
할 수 있잖아.
그 꿈은 접었는데 왜냐면 들어가는 그 노력에 비해 돌아오는 결과가 불확실한 것도 있었고 왜냐면 수요가 너무 적으니까 너무 적기도 했고 또 그걸 희망하는 저보다 능력이 좋은 선배들도 많았어요.
왜? 왜?
그리고 고민을 그때도 조금 했었는데 그쪽으로 갈까 아니면 그냥 기업에 취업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 성향상 취업을 하는 게 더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외국어 쪽으로 취업을 해보자 이거 살려서 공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차, 찾아봤는데 다 외국인만 뽑고 사실 외국인이 저보다 훨씬 더 언어를 구사를 잘하고 요즘 한국인도 엄청 잘하니 한국어도 잘하니까 굳이 나를 쓸 이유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사장이어도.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취업 강의를 들으면서 직무를 그때 처음 알았어요. 회사에는 이런 직무가 있다라는 거를. 뭐 마케팅도 있고 영업도 있고 구매도 있고 뭐 지금 하는 에이치알도 있고 뭐 이런 게 이런 게 있는데 그럼 빨리 뭔가 목표를 설정하고 내가 그 경험을 쌓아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또 요즘에는 관련한 직무 경험이 좀 중시가 되다 보니까 저는 지금 외국어 관련해서 수상한 거밖에 없는데 뭔가 지금까지 했던 노력이 물론 도움은 됐던 것도 팩트지만 그때는 아, 내가 이걸 한 거에 대해서 후회를 정말 많이 했고 그냥 이 전공을 하지 말고 그냥 남들처럼 영어를 할 걸, 아니면 그냥 남들 하는 상경 계열 이중 전공을 할 걸, 막 이런 후회를 진짜 많이 했단 말이에요. 제 전공을 할 때만큼은 정말 재밌고 되게 몰두해서 했던 기억이 있어서 지금은 안 하는데 그때는 이제 갈팡질팡 하다가 그래도 그나마 지금까지 내가 했던 거랑 가까운 거를 좀 찾아보자. 그리고 또 내가 뭘 했을 때 행복감을 느끼는지를 생각해보자 라고 했을 때 교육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막 언어 활용해서 멘토링도 했을 때 재밌었고, 그러니까 막 저희 후배들이나 선배들도 이제 처음 이 언어를 수강하는 선배들도 있으니까 제가 그 프로그램을 짜서 뭐 방과 후에 뭐 알려준다든지 그냥 진짜 과외식으로 했단 말이에요. 아니면 또 이제 알바하면서 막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뭐 이렇게 나눠서 했는데 이 친구는 성격이 좀 어떠니까 이렇게 하고, 아니면 얘는 살짝 이게 조금 부족하니까 조금 그냥 달달 외우는 식으로 해가지고 좀 더 점수를 높여야겠다.
음, 음,
막 이런 식으로 혼자 막 버스 타고 고민하고 이랬던 게 저는 되게 뜻깊고 재밌었고 막 그 시험지 들고 와가지고 선생님 저 이거 백 점 맞았어요 하는 게 너무 기뻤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제 일반 기업에서는 그걸 실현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그래도 돈은 벌어야 되니까 일단 뭘 해야 되나, 뭔가 내가 이걸 해야겠다라는 직관이 확 들어가지고 빠르게 그거 관련해서 공고를 막 찾아봤죠.
어렵지.
근데 어, 제 스펙으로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아무 데도 없는 거예요. 막 몇 개를 지원을 하면 어, 근데 왜 외국어 하다 여기 왔냐? 이거를 하고 싶은 이유가 뭐냐라고 물어보는데 어, 그냥 교육이 좋아서 왔는데 그 뭐라고 잘 <laughs> 말해야 되나 라는 생각도 들고.
아, 사실 그런 질문은 약간 압박하는 거지.
네. 네, 네.
압박하는 거.
근데 그거는 다 알고 있기는 한데 그, 그 경험을 너무 쌓고 싶은데 인턴조차도 중고 인턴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나마 제가 이제 갖고 있던 메리트는 외국어 전공자로서 옛날에 대기업에서 인턴을 했다라는 사실 때문에 제가 어찌저찌 작은 회사라도 들어가서 경험을 쌓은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하고 싶었던 게 취준을 하기 전에는 제가 일했던 인턴으로 일했던 회사 붙기 전까지는 이거 안 되면 나 그냥 워홀 가야겠다.
음.
이거 워홀 가가지고 영어 실력이나 좀 <laughs> 키워봐야겠다.
그것도 뭐,
네, 그러고 영업으로 틀어버려야겠다. 해외 영업으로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니까 아, 워홀을 가서 약간 좀 넓은 세상을 좀 보고 외국에서 산다라는 경험이 되게 값질 것 같았거든요. 물론 일종의 도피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그래서 그때는 좀 쉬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마인드는 어차피 나는 어리니까 워홀 갔다 와도 갔다 오려면 사실 지금밖에 없고 뭐 삼십 대 초반 돼서 간다고 하면 이제 걱정 엄청 될 텐데 그러니까 그런 고민을.
저도 아메리카노를 입에도 못 댔거든요. 무조건 라떼나 달달한 카페라떼 먹어야 되고 카페라떼도 막 시럽 추가해서 먹어야 되고 막 이러는데 저혈압이 엄청 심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항상 피곤하고 무기력하고 핑핑 도는데 뭔가 의욕은 막 앞서는데 몸이 안 따라주니까 항상 그게 분했거든요, 조금. 옛날에는 막 대학생 때는 밤도 새고 이랬는데 퇴근하고 지하철에 또 한, 한 번 잠들면 진짜 깊게 잠들고 막 정류장을 지나친 적도 막 있고 이러니까 혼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이제 좀 죄송하기도 하고 그랬죠. 그래서 아메리카노를 막 사람들이 다 먹으니까 그냥 맛을 안 느끼려고 코를 막고 막 먹었어요. 가루 약 삼킬 때처럼 먹기 시작하니까 지금은 약간 좀 직장인의 무조건 <laughs> 뭐라 해야 돼, 소울 음료?
음.
이런 느낌으로 됐죠.
근데 진짜 아메리카노는 맛이 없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저 근데 아메리카노의 차이점을 잘 모르겠어요. 몰라야겠다. 계속. 제가 전 직장에서 출퇴근을 일산에서 봉은사역까지 했으니까 두, 아, 한 시간이 아니에요.
거의 한 시간, 두 시간?
왜냐면 아침에 조금이라도 늦으면은 입석도 안 되고 이러니까 엄청 기다려야 되고 막 구호선 급행 타고 다니고 막 이랬으니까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렸거든요.
갈아타고 막.
그러면 제가 한 다섯 시에 일어나요. 그러고 퇴근하면 집에 아홉 시, 열 시에 도착하는데 제가 그때 또 피티를 받았어요. 그래서 운동하고 집 가서 밥도 안 먹고 그냥 바로 피곤하니까 그냥 바로 잤는데 그때는 어떻게 일했지? 라는 의문이 드는 거예요. 지금은 그래도 출퇴근이 편도 한 시간이니까 많이, 많이 편해졌는데 왜, 왜 더 힘들고 거지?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커피를 안 마시고 있더라고요, 제가.
음,
그때는 커피를 계속 마셨는데 아침에 아, 지금은 커피를 제가 잘 안 마시니까 아, 내가 좀 살만한가 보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 잔 마셨어요.
음. <laughs> 잘했어.